경인권역재활병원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좀 알 수 있게끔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희 병원은 사실 그 2000년도 초반에 보건복지부에서 국립재활원, 서울에 있는 국립재활원을 모태로 인해 가지고 전국을 7개 권역으로 나눠서 각 권역별로 병원, 공공재활병원을 하나씩 지정을 했습니다. 근데 그 중에서 저희가 경인권역재활병원이 수도권과 인천을 위시로 하는 경인권역재활병원으로서 권역별 재활병원이 인천적십자병원 경인의료재활센터로 2009년에 개소를 하였습니다.
주로 어떤 사람들이 치료를 받게 되나요?
주로 저희 병원 입원 환자의 90% 이상이 뇌졸중 환자들, 예를 들어서 척수손상 환자들, 신경계 환자들의 신체마비를 재활하기 위해서 치료를 하는 병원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운 방법인데요. 그 외에 입원 환자분들이 퇴원을 해서 다시 외래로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외래통합치료실도 현재 운영하고 있고요. 또 낮에는 우리 그 25명의 아이들을 위한 그 소아납병동과 한 80여 명에서 한 100명 정도 되는 우리 그 소아 외래 아동을 위한 어린이재활센터를 치료실로 운영하고 있습니다. 그럼으로 인해서 민간재활병원이 수익을 위해서 좀 기피하고 있는 수중치료라든가 어린이재활센터라든가 소아치료죠. 그런 그 공공재활의 영역을 저희 병원이 선도적으로 담당하고 있습니다.
네, 아주 좋은 병원이군요. 그 치료를 받은 환자들의 만족도는 어떻습니까?
사실 <laughs> 만족도는 우리 환자분들이나 보호자분들이 평가를 좀 해주셔야 되는데, 제가 입퇴원 상담을 하다 보면은 대다수 많은 환자분들이 감사를 표하고 계시고, 또 저희 그 의사와 재활치료사들, 재활간호사들은 그 환자분이 조기에 가정과 사회에 복귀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. 제 나름대로는 만족도가 매우 높은 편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만은 또 보호자분과 환자분들의 또 생각은 다를 수 있기에 한번 듣고 싶습니다, 사실.
네, 그리고 환자들이 잘 모르니까 최종적으로 뭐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면 이 기회에 좀 해주세요.
사실 그 코로나 상황이 터지면서 저희하고 한 공간에 붙어있는 인천적십자병원이 코로나 전담병원을 3년 동안 운영하면서 사실 저희 병원도 기피병원의 한 그 병원이 순식간에 돼버렸습니다. 저희 병원은 사실 입원하기가 좀 어려운 병원이었었는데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저희도 그 피해를 피해갈 수는 없었습니다. 하지만 저희가 금년 3월 1일 부터 이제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를 통해서 간병비를 확 낮춘 그런 그 재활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현재 간병비가 1대1 간병을 하게 되면은 최대 한 390만 원 정도가 나오는데 그 간병비가 한 60, 70만 원대로 떨어진다고 지금 예상이 되어지는데, 그동안 간병비 때문에 저희 병원에서 전문재활 치료를 만족스럽지 않게 조기에 그 타병원이나 가정으로 복귀하는 그런 현상이 좀 많이 해소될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
네, 실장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